이번 선거는 낡음과 새로움, 정의와 비정의, 전문가와 비전문가의 싸움입니다. 저는 이 싸움 중에서 젊음과 전문가와 그리고 정의를 대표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현재 현역 의원은 지난 8년, 아니 지난 거의 20년 동안 진보 이념에 희생이 된 이 지역에서 계속적으로 국회의원을 해온 사람입니다. 이제는 국민들이 그러한 국회의원에 식상해 하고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이 지역을 위해서 한 일이 없다고들 말씀들 하십니다. 저는 이러한 주민들의 뜻을 받아 조금이라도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치인, 그리고 처음과 끝이 같은 정치인, 그리고 이 조용한 덕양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되겠습니다. 이 지역은 고양시 내에서도 많이 낙후되어 있습니다. 이른바 고양시 동북부 지역인데요. 이 지역이 낙후되어 있는 이유는 교통, 그리고 교육 등 사회 기반 시설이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저는 이 낙후된 고양시 동북부 지역, 즉 제 지역구를 획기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두 가지 공약을 내세웠습니다. 첫째는 강북 동서 지하 도시고속도로를 만들고자 합니다. 이 고속도로는 제 지역구에서 출발하여 광화문, 그리고 멀게는 구리, 남양주까지 가는 경기도 북부 지역을 동서로 관통하는 제1축이 되는 도로가 될 것입니다. 현재 경기 남부에는 많은 동서축이 되는 도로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낙후된 경기 북부에는 축이 되는 동서 관통도로가 전혀 없습니다. 이 점을 감안하여 저는 고양시에서 출발해서 서울시를 관통해서 남양주까지 가게 되는 강북 동서 도심 고속도로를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. 이 도로가 만들어질 경우 지금 현재 약 50분에서 1시간 30분 걸리는 고양시에서 광화문까지 걸리는 시간이 빠르면 10분 이내로 단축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지역에 획기적인 발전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. 이 대심도 도로와 더불어 저는 두 번째 공약으로 경기 남북도를 분도한 후 경기북도청을 이 고양시 낙후된 이 고양시 동북부 지역에 유치하고자 합니다. 현재 고양시는 남서 지역인 킨텍스 인근에 비해 동북 지역이 너무 낙후되어 있습니다. 이 낙후된 동북 지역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새로운 유인책이 있어야 됩니다. 그 유인책이 바로 경기북도청의 이전이 되겠습니다. 이 경기북도청을 제 지역에 두게 될 경우에는 기존에 반대할 수 있는 의정부 인근 주민들, 그리고 경기도 동북부에 있는 주민들의 반대도 무마할 수 있습니다. 즉 대심도 도로를 통해서 남양주에서 이 지역까지 오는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 지역에 도청을 유치할 수 있고, 나아가 경기도 제2청이 존재하는 의정부시에 있는 제2도청 관련 시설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지역이 즉 의정부와 양주 그리고 고양시 동북부를 전체를 아우르는 경기도 청권역으로 발전시켜 이 경기도 북부 지역을 종합적으로 획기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. 이 지역은 지난 20년간 진보 이념의 희생양이 되어 지역 발전은 없이 오로지 진보 이념의 성지가 되었던 곳입니다. 그래서 지역 주민들을 만나보면 정말 현역 국회의원이 별로 한 일이 없다. 진보 정치의 기수라고 거물 정치인으로 키워주었더니 정말 중앙정치에만 몰두하고 실질적으로 지방에는 한 것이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지역에 몰두할 수 있는 지역 발전을 위해 일하는 그런 정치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